혼자서 불러보는 가슴 아픈 그 이름, 눈물이 새어 나올까봐 입술을 깨물고 또다시 다짐한 듯 가슴을 펴보지만 홀로 남겨진 내 모습이 더욱 초라해져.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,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, 얼마나 아프고 아파야 아물 수 있겠니. 혼자서 불러보는 가슴 아픈 그 이름, 눈물이 새어 나올까봐 입술을 깨물고. 사랑아 그리운 내 사랑아, 이렇게 아픈 내 사랑아, 얼마나 아프고 아파야 아물 수 있겠니. 사랑아 미련한 내 사랑아, 버릴 수 없는 내 욕심에 못단 사랑이 서러워서 또 이렇게 운다.